네. 먼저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기에 공연장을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정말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이 박열이라는 공연이 아무 문제 없이 지금까지 진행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개인적으로 이 공연이 저에게는 또 남다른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. 창작 초연이라는 작업이 쉬운 작업은 아닌데 박열이라는, 류지라는 이 캐릭터를 관객분들에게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수많은 고민과 고뇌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우리 무대에 계시는 우리 배우분들께서 정말 많이 도와주시고 믿어주시고 해서 저는 이렇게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공연을 위해서 많이 도와주셨던 관계자분들과 그리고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배우분들, 정말 같은 무대 같은 공간에서 같이 숨을 쉬고 호흡을 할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이렇게 먼저 끝나지만 아직 2회 공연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항상 행복하시고요. 건강하시고요. 저는 또 좋은 무대, 좋은 공연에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